안녕하십니까, 로이입니다. 소개드릴 코인 XRP 리플 코인입니다. 리플은 역대 최고 성과를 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요, 왜 XRP는 연초보다 떨어졌냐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기사 내용 자세히 보시면요, 리플이 올해 보여준 성과는 극명한 대조를 이룬다라고 하고 있죠. 자, 그리고 SEC와의 장기 소송을 사실상 승리로 끝냈고요. 이어 12억 5천만 달러 규모를 들여 히든 로드를 인수하고, 그리고 리플 프라임으로 상호를 변경하고 출범을 시키는 등 대규모 확장세를 계속해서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급락을 보여줬죠. 근데 이 뉴스 한번 보세요. 자, 오늘 나온 뉴스 보시면요, XRP 고래 매도 속에서도 9% 급등을 했다라고 합니다. 자, 이유는요, 이 ETF 수요가 상승력을 이끌었다라고 합니다. 자, 밑에 내용 보시면요, 고래들의 매도 물량이 얼마나 나왔습니까? 4,413억 규모의 매도 물량이 나왔다고 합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9% 이상 급등을 했습니다. 자, 이는 기관 수요 기반 현물 ETF 가격 상승을 이끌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요, 불과 며칠 전에 6억 달러가 청산이 되고 연파이낸스는 해킹과 그리고 일본 중앙은행의 금리 인상 신호등 대외적인 이벤트 그리고 악재가 쏟아지면서 하락 압력을 받고 급락을 했지만 XRP 리플 코인은 이러한 시장 속에서도 얼마입니까? 여기 3,000원대 지지 라인을 버텨주면서 보란듯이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며칠 전에 반납했던 부분들을 다시 회복하고 오히려 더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coughs> 자, 이처럼 고래들의 매도 물량이 나오면 당연히 시장을 엄청나게 압박할 만한 요인은 맞습니다. 자, 그지만 새로운 누군가는 다시 매수를 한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새로운 누군가 누굽니까? 다른 고래입니다. 자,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고래는 절대 시장가에 물량을 던지지 않는다라고 했습니다. 고래라고 하는 세력들은 블록딜을 통해서 매매를 진행한다라는 겁니다. 말 그대로 딜을 했다라는 겁니다. 자, 왜냐면 물량을 던지는 순간 급락 장세가 이어집니다. 그리고 가격은 어떻습니까? 엄청나게 떨어지겠죠. 고래들은 그걸 원치 않는다라는 겁니다. 우리 역시도 가격이 하락하는 걸 원치 않습니다. 당연하죠. 자, 그렇기 때문에 고래는 매도를 할 때 자신들의 물량을 받을 사람, 즉 구매자를 먼저 찾은 다음 매매를 한다라는 걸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요. 자, 이틀 전 차트 조금 크게 보겠습니다. 자, 이틀 전 요때입니다.
자, 급락하는 모습, 그리고 어제는 반대로 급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런 모습이 나올 때마다 우리 또한 급락을 할 때마다 따라서 매도를 하고 급등을 할 때마다 매수를 해서 수익을 볼 수 있겠습니까? 자, 이런 급락하는 시장 속에서도 매수를 하고 있는 고래가 있다라는 걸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서 설명드렸듯이 대외적인 이벤트와 이제 악재는 해소가 될 것입니다. 그에 따라서 XRP 리플 코인은 개별적인 모멘텀 뭐가 있습니까? 이 ETF와 스테이블 코인이 있죠. 따라서 이제 움직임을 가져갈 시간이 이제 진짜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걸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시장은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고 왔다 갔다 하면서 우리들의 투자 심리를 흔들고 있지만, 시장은 흔들려도 XRP 리플 코인을 투자하고 계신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기준은 절대 흔들리지 않길 바라겠습니다. 자, 또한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시장은 변동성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장의 흐름을 파악하고 현재 추세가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 그리고 비중 관리는 어떻게 할지, 매수와 매도의 관점은 어떻게 가져갈지 그에 맞는 대응 전략을 세워서 매매를 진행해야 되는 현재 시점이라는 걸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하나씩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아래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고요. 영상 좌측 하단 부분에 보시면 뭐 있습니까? 더보기 있습니다. 자, 더보기 클릭하시면요, 파란색 링크 있습니다. 링크는 이렇게 두 가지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모바일 참여 링크, 하나는 PC 참여 링크입니다. 자, 클릭하고 공유방 들어오시면요, 제가 실시간 매수와 매도 타점 잡아 드릴 거고요. 비중 관리는 어디서 떨어내야 되는지, 그리고 현재 세력들은 어떠한 움직임을 가져가고 보여주고 있는지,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상세하고 디테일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모든 부분 100% 무료입니다. 자, 금전적으로 나가는 거 전혀 없습니다. 안심하고 보내주셔도 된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꼭 해주셔야 되는 건 여기 상단에 따봉 버튼만 한번 눌러주시길 정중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XRP 리플 코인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어제와 오늘 상승력을 가져왔던 이유 뭐가 있습니까? 미국의 기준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입니다. 자, 그리고 XRP 리플 코인의 모멘텀 중에 하나인 뭐가 있습니까? 이 ETF의 자금 유입입니다. 자, 우선 이 금리부터 살펴보시면요.
자, 인하 확률이 몇 프로입니까? 88.1%요. 자, 동결 확률은요 11.9%입니다. 자, 그동안 발표된 경제 지표는 금리 인하에 긍정적인 수치가 나왔기 때문에 여전히 인하 확률이 높은 현재 시점입니다. 자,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12월 11일 전까지 계속해서 이러한 금리 부분과 경제 지표를 챙겨봐야 된다는 겁니다. 자, 왜냐면요, 한 일주일 전, 한 9일 정도 됐을 겁니다. 그때 동결 가능성이 79%였고요. 인하 가능성은 불과 21%밖에 안 됐습니다. 거의 뭐 손바닥 뒤집듯이 뒤집어졌기 때문에 우리는 다시 한번 이렇게 동결로 바뀔 수도 있는 단 0.01%의 확률이 있으면 우리는 이 부분을 계속 체크해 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러한 부분들은 다시 한번 꼭 기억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ETF 자금은 다음 뉴스를 보면서 제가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1조 원을 베팅했음에도 불구하고요, XRP만 지금 역주행을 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요약 내용 자세히 보시면요, XRP 현물 ETF 11일 거래 연속 자금 유입과 함께 ETF 시장의 강자로 부상했으나 같은 기간 가격은 얼마요? 20%나 하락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말이 안 되죠. 자, 이 본 차트 보시면요, 요때입니다. 요때 언제입니까? 14일이죠. 11월 14일입니다. 자, 이때 어떻습니까? 엄청나게 하락 압력을 받고 8일 연속 하락하는 모습 보여줬기 때문입니다. 자, 그리고 어때요? 다시 반등, 그리고 횡보 구간을 가져갔습니다. 자, 근데 이상하죠? 자, 근데 이 모습은 이전 비트코인 ETF 출시 때와 같은 흐름이라는 겁니다. 자, 이거 한번 보세요. 자, 비트코인 ETF 출시 언제 했습니까? 24년 1월 10일 날 출시를 했습니다. 요때요, 동그라미 부분 보이시죠? 요때 출시가 됐습니다. 출시하고 곧바로 상승력을 보여줬습니까? 아니죠. 자, 처음에는 요렇게 하락 압력을 받다가 그리고 다시 소폭 상승하고 그리고 다시 횡보 구간을 거치면서 약 두 달간에 걸쳐 이렇게 계단식 상승력을 통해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다라는 겁니다. 현재 여기 다시 리플 차트 보시면요, 현재 XRP 리플 코인 또한 이런 비트코인의 흐름을 비슷하게 보여주고 있죠. 자, 그래서 비트코인의 이러한 상승 흐름을 XRP 리플 코인 또한 이어갈 가능성이 높은 현재 시점이라는 걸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ETF 출시 이후 11일 동안 연속 자금이 유입됐다라고 하는데 얼만큼 유입됐는지도 한번 보셔야 되겠죠.
자, 아유 죄송합니다. 여기 보시면요. 카나리 캐피탈, 그리고 비트와이즈, 그리고 그레스케일, 그리고 프랭클린 템플턴 4개의 운영사에서 얼만큼 들어왔습니까? 8억 4,500만 달러가 유입이 됐습니다. 엄청난 자금이 유입이 된 겁니다. 자, 그리고 다음 뉴스 보시면요. 어제 어떻습니까? XRP 약세장 속에서도 확실한 존재감을 보여주면서 ETF에 대한 기대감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죠. 그에 따라서 기관의 매수세가 어떻게 해요? 계속적으로 이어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그럼 이 시점에서 이 ETF는 도대체 뭐길래 이렇게 많은 고래들의 자금이 들어올까요? 자, 이 부분 제가 설명 여러 번 드렸습니다. 자, 이 ETF는요, 펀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펀드는 개인의 자금만으로 절대 운영이 될 수가 없고요. 무조건 고래라고 하는 세력, 즉 기업과 기관의 자금이 유입될 수밖에 없는 환경을 만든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도 고래들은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까? 매집을 통해서 그들의 비중을 늘려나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다음 뉴스 보시면요. XRP 지금이 바닥이랄까 바닥일까라고 합니다. 자, 이미 우리는 바닥 구간을 재차 확인을 했었죠. 언제입니까? 요때 올해 4월과 6월입니다. 자, 2750원대 요때를 이탈하고 재차 상승하는 모습, 끌어올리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요 라인이 3,000원입니다. 자, 그리고 6월 달에도 요렇게 요 라인을 이탈했다가 다시 3,000원대까지 끌어올렸죠. 그리고 언제입니까? 11월 21일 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2750원대를 이탈했다가 다시 여기 3,000원대까지 끌어올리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는 건 우리는 여기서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되겠죠. 3,000원대는 확실한 저점 바닥 구간이라는 걸 우리는 여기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도 늦지 않았다는 겁니다. 지금 현재 시점 또한 엄청 매력적인 단가라고 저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왜냐면 차트를 조금 줄여서 보겠습니다. 자, 이때 상승력을 가져왔던 이유 뭐가 있습니까? 스테이블 코인이 미국의 지니어스 법안을 통과하면서 이러한 상승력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때 상승하기 전에 요 단가, 지금 현재 단가와 같은 라인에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또한 이 단가에 우리는 뭐가 있습니까? 기대감, ETF에 대한 기대감과 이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확장세가 지금 커지고 있는 시점에서 다시 이와 같은 상승력을 재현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자, 그에 따라서 XRP 리플 코인은 금리 인하와 함께 개별적인 모멘텀에 따라 움직임을 가져갈 시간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걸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전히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시장은 변동성이 너무 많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장의 흐름을 파악하고 그에 맞는 대응 전략을 세워서 매매를 진행해야 되는 현재 시점이라는 것, 그리고 앞으로 수익 구간은 어떻게 하면 더 극대화로 끌고 올라갈 수 있는지도 함께 체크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XRP 리플 코인 영상 여기까지였습니다. 자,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아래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고요. 영상 좌측 하단 부분에 보시면 뭐 있습니까? 더보기 있습니다. 자, 더보기 클릭하시면요, 이렇게 파란색 링크 있습니다. 자, 링크는 두 가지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모바일 참여 링크, 하나는 PC 참여 링크입니다. 자, 클릭하고 공유방 들어오시면요, 제가 실시간 매수와 매도 타점 잡아드리고요. 비중 관리는 어디서 떨어내야 되는지, 그리고 현재 세력들은 어떠한 움직임을 가져가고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지, 자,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든 부분 100% 무료입니다. 자, 금전적으로 나가는 거 전혀 없습니다. 안심하고 보내주셔도 되고요. 여러분들이 지금 꼭 해주셔야 되는 건 여기 상단에 있는 따봉 버튼만 한번 눌러주시길 정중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언제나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를 진심으로 기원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